안녕하세요. 연필쌤입니다. 오늘은 명사, 사람 또는 사물의 이름이죠. 자, W A Y, way, way. 자, 우리말로는 방법, 길, 도로라는 뜻인데요. 뭐 highway, 뭐 고속도로, 어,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요? This way, that way, this way 이런 식으로 이쪽이요, 저쪽이요. 자, 이쪽 길이요, 저쪽 길이요 라고 알려줄 때 이 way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어, 설명 전에 자, A부터 Z까지 전체 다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기초문법 일 강과 구 강 참고해 주세요. 자, 오늘 배울 단어 W A Y, 방법, 길, 도로에 나오는 알파벳 먼저 공부하고 갈게요. 자, 이거는 자, 소문자가 이렇게 생겼죠? 자, 이거는 U가 하나, 두 개가 합쳐져서 U는 U인데 두 개라서 W, W예요. 자, W라고 읽고요. 자, W 발음 길게 해볼까요? W, U 발음입니다. W, W, U, U 발음. 자, A. 자, A는 네 가지. 요 애도 있고, 요 애도 있고. 자, 맨 끝에 거 없애면 어 남고, 맨 끝에 없으면 아 남죠? 어와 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렇죠? 아, 어, 에, 에. 자, 그 다음에 Y. 자, 대문자 요렇게 생겼죠? 자, 요 팔을 모으고 모으면 I가 되네요. 자, Y와 I 비슷하게 생겼죠? Y, I. 자, Y와 I는 발음이 똑같았어요. 자, 어떤 I가 있었는데 이 I의 성이 그렇죠? 이씨였죠? 그래서 E와 I. 자, 다시 W, U 발음. A는 아, 어, 에, 에. 아, 어, 에, 에. 자, Y는 알파벳 누구랑 똑같다? I. 근데 그 I의 성은 이씨, E, I. 자, 같이 복습해 볼까요? 자, 이거 알파벳 W. 발음은 U, W, U. 자, 알파벳 A. 발음 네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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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에, 에, 어, 아. 혹은 아, 어, 에, 에. 잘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알파벳 Y. 자, 발음 누구랑 동일하다 그랬죠? 맞아요. 알파벳 I와 동일하다 그랬죠? 자, 발음 두 가지. 네, E, I, E, I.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이거는 알파벳 그렇죠? W, U, U 발음. 자, 이 친구는 A, 아, 어, 에, 에. 자, 여기선 A. 자, 알파벳 Y. 자, Y는 I랑 발음이 똑같다 그랬죠? 자, 두 가지 E, I, E, I. 자, 여기서 E. 자, 그럼 합치면, 요렇게 합치면 우에다가 A. 요거는 E 해서 way, way, way가 됩니다. 뜻은 방법, 길, 도로. 다시 W, U 발음 A, E, E, A, E, Y, E 해서 way, way. 자, 복습할까요? 자, W, U 그렇죠? U, A는 E, Y는 E 합쳐서 딩동딩동 way, way. 뜻은 뭐라 그랬죠? 세 가지. 그렇죠? 방법, 길, 도로. 많이 쓰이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지난 시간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요거 어떻게 읽죠, 여러분? 그렇죠? Say, say. 그럼 요거는요? Pay, pay. 오늘 배운 이 친구는 way, way. 어때요? 여기 앞에만 달라지고 뒤에는 동일하죠? Say, pay, way. 됐나요? 자, 명사, 사람 또는 사물의 이름. 자, 같이 읽어볼게요. Way, way, way. 자, 뜻은? 그렇죠. 방법, 길, 도로. 자주 많이 쓰이는 단어의 뜻이에요. 자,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실래요? 자, W A Y 발음은 way, way. 뜻은? 그렇죠. 방법, 길, 도로. 수고하셨습니다.